열다섯 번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Logical Operators, 즉 논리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준비한 두 개의 if문이 있습니다. 두 번째 if문이 첫 번째 if문 안에 중첩되어 있습니다. A가 일이고 B가 이라면 출력되는 메시지 박스에 yes가 표시됩니다. 이제 다음을 보겠습니다. A가 일이 아니라면 number two가 표시됩니다. 마지막을 한번 보겠습니다. A가 일이고 B가 이가 아니라면 number one이 표시됩니다. 구문을 살펴보았으니 이제 구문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yes가 나왔습니다. 이제 변수 b의 값을 삼으로 변경한 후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number one이 나왔습니다. 이제 코드를 논리 연산자 and를 사용하여 단순화해 보겠습니다. 기존에 중첩된 if문을 삭제하고 and를 입력하겠습니다. 이제 구문에 필요한 내용을 제외한 나머지 구문들을 제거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구문을 가독성이 좋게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구문의 새로운 논리는 A가 일이고 B가 이이면 yes를 출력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no를 출력합니다. 이제 구문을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yes입니다. 이제 B의 값을 삼으로 변경한 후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결과가 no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논리 연산자 and의 또 다른 버전인 AndAlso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연산자의 동작 방식은 and 연산자와 비슷합니다. 그러나 AndAlso 연산자는 왼쪽 표현식이 거짓일 경우 오른쪽 표현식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단락평가라고 합니다. 값을 조금 수정해서 and 연산자와 AndAlso 연산자의 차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A를 이로 설정한 후 실행해 보겠습니다. 결과가 no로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Or 연산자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Or 연산자의 동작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왼쪽 또는 오른쪽 조건이 참이면 yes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둘 다 거짓이면 no를 출력합니다. 변수 A와 B를 각각 일과 이로 설정한 후 실행했을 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yes가 나왔습니다. 이제 A를 십으로, B를 이십으로 변경한 후 실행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no가 나왔습니다. 다시 규칙으로 돌아가서 구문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제 OrElse 연산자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연산자의 동작 방식은 앞에서 사용한 Or 연산자 방식과 비슷합니다. 그러나 왼쪽 표현식이 참이면 오른쪽 표현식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A의 값을 바꾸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yes가 출력되었습니다. 다시 규칙으로 돌아가서 이제 Xor 연산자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연산자는 Or 연산자와 차이가 있습니다. Xor 연산자의 동작 방식을 먼저 설명하면 왼쪽과 오른쪽 표현식이 서로 다르면 예를 들어서 true, false 또는 false, true일 때 yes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둘 다 true이거나 둘 다 false이면 no가 표시됩니다. 비교를 위해서 Or 연산자를 먼저 사용해 보겠습니다. yes가 출력되었습니다. 이제 Xor 연산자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no가 출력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not 연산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연산자는 논리 값을 반전시킵니다. 구문을 수정하겠습니다. 이제 구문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no가 출력되었습니다. 이제 not 연산자를 한 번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이중부정이 발생하여 원래 값이 유지됩니다. 구문을 수정하겠습니다. 이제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yes가 출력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논리 연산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